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유엑스링크입니다. 현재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컨퍼런스 진행되고 있는 만큼 다시 한번 시장에선 에이아이 테마가 강세로 올라온다. 특히 제가 이런 에이아이 테마 일정은 지난주부터 저희 영상 하단에 공일공 사이공삼 육육육칠 번으로 칠 번 보내주시면 저희 정보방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었다. 누구나 쉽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대 이렇게 수익률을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번 목표가 그리고 에이아이 테마는 언제까지 강세장이 이어질 건지 모두 다 말씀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안대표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 유엑스링크입니다. 현재도 다시 한번 팔 퍼센트대 상승 만들어주고 있는 만큼 어제 십칠 퍼센트 그리고 현재 팔 퍼센트 총 이십오 퍼센트의 상승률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이 종목 특히 우리는 충분히 제가 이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고 저희 정보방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렸다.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테마 인텔 파운더리 인수에 합류하면서 에이아이 코인이 지난주에 움직일 때 다시 한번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컨퍼런스가 예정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린 만큼 충분히 대응 가능하셨던 범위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지표 설명과 지금부터는 목표가 그리고 신규 타점 들어가시는 분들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모두 다 말씀드릴 테니까 저희 영상 보시면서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자, 본격적으로 유엑스 들어가기에 앞서 지금 대부분 상승하는 종목들이 바로 뭡니까? 에이아이 테마에서 지금 상승 여력이 나왔다. 특히 카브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제 거의 고가 대비 삼십 퍼센트대, 종가 대비 이십일 퍼센트로 마감하면서 충분히 이런 종목들은 담아가실 수 있었다. 유엑스링크도 오랜만에 뭐죠? 다시 한번 에이아이 테마로 상승한 모습 나와줬었는데 이게 왜 대응 가능했었었냐? 고가 치고 지속해서 빠졌었던 유엑스링크가 이때 거래량이 붙어줬었던 이때 바로 딥시크와 에이아이 업무 체결을 맺으면서 상승이 나와줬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유엑스링크가 에이아이 테마에 속한다. 그리고 기술력 하나는 인정받을 만한 종목이다라는 것을 깨우칠 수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엔비디아 에이아이 일정 앞서서 지금 엔비디아 지티씨 기대감의 테마가 나오는 건 우리는 충분히 대응이 가능했었던 구간이에요. 수익이 먹을 수 있었던 구간이라는 거예요. 이러기 때문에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일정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정 계속해서 제가 저희 정보방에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카브코인은 거의 삼십 퍼센트대 반화도 상승 중에 있었는데 제가 말씀드린 코인은 카브 그리고 유엑스링크 충분히 두 종목 합쳐서 오십 퍼센트대는 수익률을 러프하게 만들 수 있었던 종목이다. 근데 이제부터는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
오랜만에 이 일 연속 거래량이 늘면서 현재 벌써 전일 거래량을 돌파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근데 이런 엔비디아 에이아이 일정은 바로 십칠 일에서부터 이십일 일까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 매도 물량을 처리해야 된다? 바로 이십 일에 매도 물량을 정리를 해야 돼요. 마지막 일정 재료 소멸이 되기 전에 재료 소멸 당일에 보통은 이미 주가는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십 일 기점으로 우리는 매도 처리를 해야 된다. 그리고 또 이십 일이 왜 중요하냐면 저희 이번 주 이십 일에는 아주 중요한 일정, 바로 에프오엠씨 발표 예정이 되어 있죠. 기준금리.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십 일 기점으로 시장에서 상당히 흔들 예정인데 우리는 이 흔드는 타이밍에 적절하게 수익을 극대화시켜서 탈출해야 된다라는 일정이 확실하게 나와주고 있다. 다시 한번 이번 주는 계속해서 다양한 일정이 준비되어 있는 만큼 우리는 변동폭이 심한 장이 올 거예요. 특히 에프오엠씨 앞두고는 강한 변동폭, 그리고 이십일 일에 종료되는 에이아이 컨퍼런스도 지금 우린 다시 이십 일쯤에 마무리를 지어야 된다라는 뜻이요. 그렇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볼린저 밴드 상단 라인 구백오십 원에서 구백팔십 원 라인으로 일 차 목표가를 잡아주시는 게 이상적이다. 거래량이 터져주고 아직 과매수 추세 지표가 나오지 않은 만큼 유엑스링크는 지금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아있어요. 시간당 거래량도 충분히 다시 한번 나온 만큼 다시 한번 상승 슈팅이 나올 만한 자리가 지금 확인이 되고 있다라는 뜻이요. 자, 계속해서 제가 이런 내용들 항상 말씀드렸죠. 에이아이 테마를 시작으로 이번 연도 정말 중요한 일정이 계속해서 앞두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영상 하단에 공일공 사이공삼 육육육칠 번으로 칠 번 보내주시면 요렇게 저희 정보방 입장 링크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고요. 뭐 가입비, 뭐 비용, 조건 절대 없습니다. 하단의 번호로 칠 번만 보내주시면 저희 입장 링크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 계속해서 진행될 거니까 절대 영상 스킵 없이 꼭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이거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비트코인 분기 수익률이다. 이걸 왜 보여드리냐? 바로 이 분기에서 삼 분기가 비트코인의 수익률이, 에버리지가 떨어질 때요. 다른 분기 대비. 이 뜻은 뭡니까? 바로 비트 자금이 alt로 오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결국에 시발점은 이 분기부터 올라서 삼 분기에 요렇게 급등이 나오고 다시 한번 사 분기 때는 어때요? 비트로 자금이 이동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뜻이요. 자, 이거를 다시 한번 보시면 사월부터 구월까지 요렇게 어때요?
마이너스 손실률이 크다, 비트는. 그럼 이 뜻은 alt에 강한 장이 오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언제요? 사월부터 시작되는 비트의 하락, 그리고 alt의 수급이 들어오는 거를 알 수 있다. 그리고 실제 이런 패턴은 과거 이천이십 년 비트코인 시즌 투 때 열었던 골든 크로스와 급격한 상승을 만드는 패턴과 동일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 강한 상승이 오고 있다라는 것을 암시할 수가 있다. 그리고 실제 비트 dominance가 현재 무너지고 있는 만큼 과거에도 비트 도미가 무너지면 alt에 대불장이 왔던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는 지금부터 눈치채셔야 될 게 에이아이 테마, 그 다음에 어떤 테마가 상승을 만들면서 결국 디파이 시장 프로젝트의 상승까지 랠리를 만들어줄 거냐를 계속해서 확인을 하셔야 된다. 그런 종목 지금 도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비트의 dominance가 무너지는 만큼 alt에 강한 상승이 오고 있다라는 상승 공식 또한 지금 정확히 모든 지표와 그리고 트럼프 정책과 맞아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alt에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는 alt들을 제가 공개해 드릴 건데, 수급 보는 방법 정말 중요하다. 세력들이 확인하는 세력봉 누구나 보실 수 있도록 저희 정보방에 백 퍼센트 무료로 만들어 놨으니까 세력봉 설정 방법 다들 확인해 보시고요. 하단에 공일공 사이공삼 육육육칠 번으로 칠 번 보내주시면 저희 정보방 입장 링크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저희 정보방 다들 빠르게 들어오실 수 있도록 하단의 번호로 남겨주시면 오 분 이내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아주 중요한 지표 설명 하나 남아있으니까 꼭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말 그대로 제가 정보방에 말씀드리는 수급 차트예요. 여기는 거래량인데 지금 이 부분은 수급 차트예요. 수급이라고 하면 결국에 주가는 사는 사람이 많아야 올라가는 패턴이고 파는 사람이 많으면 떨어진다. 이렇게 순매수세, 녹색 깔봉이 순매수세고요. 빠질 때는 이렇게 빨갛게 매도 물량이 많다. 근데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지면서 어때요? 순매수세가 들어온 만큼 과대 낙폭을 했던 유엑스링크의 상승까지는 아직 충분히 남아있다. 언제까지? 일단 이십 일 에프오엠씨 그리고 마지막 설거지 빔이 나올 때까지는 상승 여력이 열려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이 세력봉에 매도 물량이 빠지는 구간을 집중 공략을 하셔야 된다. 왜냐면 워낙 오랫동안 빠졌었던 유엑스링크는 충분히 말씀드린 대로 한 박스가 올려줄 구백오십 원에서 구백팔십 원까지는 열려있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 가능하고요. 지금 시간당 거래량 보시면 강하게 수급이 나온 만큼, 상승이 나온 만큼 지금 어때요? 이 수급세가 강하게 떨어지는 포인트까지는 다시 한번 상승을 공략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세력봉 누구나 보실 수 있도록 저희 영상 하단에 공일공 사이공삼 육육육칠 번으로 지금 칠 번만 보내주시면 입장 링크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저희 정보방 입장 링크 오 분 이내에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하단의 번호로 칠 번 보내주시면 제가 수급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트 모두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저희 정보방에서 들어오셔서 다들 지금 에이아이 테마 그리고 강한 알트 시장에 어떤 종목을 매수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그 종목에 수급이 들어온 종목이 어떤 것인지 모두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칠 번만 보내주시면 입장 링크 전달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